자, 여러분, 파피 플레이타임. 내가 어쩌다가 씨. 내가 어쩌다가 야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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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하지마! 하지마! 아! 하지마! 전 지금 용기가 없는 거. 근데 니마 여기 혹시 절벽 가는 길 아니에요? 길이 없는 거 같은데? 어? 뭐지 자유로 드롭이 어라? 아! 진짜 가기 싫게 생겼어! 아 쉣! 아! 뒤에 캣냅 있었잖아! 아니, 아니 뒤에 캣냅 있었잖아! 못 봤어? 아, 못하겠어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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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 뛰고 있는 거 맞아? 얘들아, 나 뛰고 있는 거 맞아? 아! 아씨! 야, 새끼! 아, 아, 아씨! 아, 정말 억울해요. 저도 가만히 있고 싶었어요. 저 학교 오고 싶지 않았어. 근데 갑자기 그 빨간 머리 애가 갑자기 저한테 너는 재능이 있어, 멋있어 이 짓거리 하면서 저한테 자꾸 일을 뒤지게 시키는데 저한테 어떡하라고요. 집에서 배 벅벅 긁으면서 넷플릭스나 보고 싶다고요. 혹시 화가 나신 거라면 제가 죄송하니까 그냥 갈게요. 네, 딱히 화가 나신 게 아니라면 제가 좀 돌아다녀 볼게요. 아! 죄송해요! 아! 아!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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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no, no, no. 아, 그저, 저, 저, 빠라다, 걷다기도. 아, 후. 선생님 반짝이. 선생님 반짝이 반딧불. 어? 잘 뒤졌다 이 새끼야. 어휴, 아우, 아우, 그냥 한 주먹 걸려 안 돼. 개무서워 이거유. 와! 아니 야발 나도 데리고, 아니 야발 나도 데리고 가야지 이 새끼야. 어떡해? 뭐야? 아우. 아, 자꾸 나한테 이기적으로 그러지 말래. 이기적인 게 누군데? 이기적인 건 너야. 파피 새끼야. 이기적으로 끄지 마.